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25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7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우리는 어제 바벨론 군대가 남유다를 치러 왔다가 이집트의 군대 때문에 후퇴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건을 다시금 주목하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볼 때 바벨론은 전쟁을 두려워하여 도망쳤고 남유다가 승리한 것처럼 느껴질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도중에 예레미야는 가문의 땅을 상속받을 일이 있어서 베냐민 땅으로 향합니다. 이 땅과 관련된 이야기는 32장에 나와 있는 땅을 사는 일과 서로 연결됩니다. 다만 32장은 매우 긍정적인 맥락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다면 오늘 본문은 부정적인 맥락에서 이 사건을 다룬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에 들어서다가 성문지기 이리야에 의해서 반역죄로 체포됩니다. 이리야는 이전에 예레미야가 바벨론 사람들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고 했던 말을 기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빌미로 예레미야를 바벨론의 앞잡이로 여겼습니다. 이리야는 바벨론이 도망쳤기에 지금이 예레미야를 응징하기에 매우 적당한 때라 여겼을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변론에도 불구하고 이리야는 예레미야를 매우 열악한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은밀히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하나님의 신탁을 물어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신탁에는 변함이 없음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자신이 무슨 죄가 있어서 감옥에 갇혀야 하는지 시드기야 왕에게 따져 묻습니다. 바벨론 왕이 남유다를 치지 못한다라고 했던 수많은 거짓 예언자들은 감옥에 안 갇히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진솔하게 전하였던 자신은 왜 감옥에 갇혀야 하는지 반문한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다른 감옥으로 옮겨줍니다. 감옥의 뜰은 이전에 있었던 요나단의 웅덩이보다는 한결 낫지만 대신들을 두려워했던 시드기야의 우유부단함 때문에 예레미야는 감옥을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히게 되는 장면을 목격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고향을 방문했다가 예상치 못한 오명으로 감옥에 갇힙니다. 고향 사람에게 반역자 바벨론 앞잡이로 몰렸기에 가슴의 울분도 컸을 것입니다. 그런데 감옥의 상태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신탁을 구할 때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렸건만 시드기야는 결단하지는 않고 계속해서 묻기만 반복할 뿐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가 경험했을 울분과 갑갑함과 답답함은 숨쉬기조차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런 예레미야가 안쓰럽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느꼈을 법한 이 모든 감정들을 먼저 경험한 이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을 향하여 수많은 예언자들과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었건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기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울분과 갑갑함과 답답함을 경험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니 어쩌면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했고 인정하지 않았고 머뭇머뭇한 것은 아닌지 하는 그런 무거움도 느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이 땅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면 세상은 더욱 달라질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오해가 이해로 바뀌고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 고백으로 바뀌고 머뭇머뭇하던 것이 결단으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오해하고 그를 죽음의 위기로 몰아세우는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필요할 때는 예레미야를 찾아 묻는 이중적인 모습을 마음에 담아봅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쩌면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싶은 순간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열악하고 안전하지 못한 곳에서 일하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로 우리가 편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그들을 더욱 살필 수 있게 하옵소서. 그들이 느꼈을 울분과 갑갑함과 답답함을 외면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